티비엔 전북 매거진 목요일 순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시간은요, 우리 지역 다양한 분야의 명사를 만나보는 매거진 초대석 시간인데요. 오늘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신태용 한국마약퇴치운동본부 전북본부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부장님 지금 제 옆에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전북교통방송 청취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전북 교통방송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마약퇴치운동본부 전북본부장을 맡고 있는 신태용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 한국마약퇴치운동본부, 어, 마약이라는 단어만 들어가도 사실 좀 괜히 좀 움츠러들고 그런 게 없지 않아 있어요.
예.
어, 이 마약퇴치운동본부는 어떤 활동을 하는 곳인지 좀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예, 요즘 마약 관련 사건들이 매일 뉴스에 등장하면서 어, 마약이라는 말만 들어도 고개를 돌리게 되는 게 사실입니다.
네.
또 사람들을 움츠러들게 하는 것도 사실이죠. 어, 저희 사무실 앞을 지나가다가 마약퇴치운동본부라는 간판을 보고 건물을 다시 한번 쳐다보고 주위를 두리번거리면서 지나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음.
또 갑자기 얼굴빛이 달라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마약이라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거부감 때문이겠죠.
네네.
하지만 저희 본부 구성원들은 따뜻한 마음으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상담이 필요한 사람은 말할 것도 없고 마약퇴치운동본부가 어떤 일을 하는지 또 도대체 마약이 무엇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잠깐 들려서 차 한잔하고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그렇게 자유롭게 좀 방문을 해도 괜찮습니까?
예, 괜찮습니다.
위치가 어딘가요?
예, 백제로 그 병, 빙상경기장 건너편에 있는 전북 약사회관 오 층에 있습니다.
네. 아, 건물 오 층에 위치하고 있군요.
예, 예.
근데 이제 주로 이제 어떤 활동들을 하시는지, 하시는 활동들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짚어주세요.
예, 저희들이 하고 있는 활동들이 다양한데 어, 특히 그, 그 중에 두 가지가 주요 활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하나는 마약류의 위험성을 알리고 중독을 막기 위한 예방활동과 또 하나는 마약류 중독자들의 치료와 재활을 돕는 활동, 이 두 가지가 주된 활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예방 활동과 그리고 중독자들의 치료 또 재활을 돕는 활동들을 주로 하시는데 상당히 오래됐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전북본부도. 천구백구십이 년에 설립이 됐다고요.
예,
예, 지금 한 삼십여 년 됐습니다.
예.
근데 이제 아마 많은 분들이 방송 들으시면서 마약이라는 게 나랑은 내 주변과는 상관없는 일이지 이렇게 이제 생각하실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최근 들어서 언론에 마약 관련 사건이 굉장히 많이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쩌면 생각보다 굉장히 가깝게 마약이 우리 주변을 파고들었을 수도 있겠다.
예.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우리나라 마약 실태 어느 정도입니까?
예. 어, 일반적으로 마약류 범죄는 일부 연예인들이나 소수의 재벌가 자녀들이 저지르는 범죄라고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들은 전체 마약 사범의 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유명인이기, 유명인이기 때문에 뉴스에 등장해서 많아, 많아 보일 뿐이죠.
음.
그러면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는 어떤 사람일까요?
네네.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는 일반 직장인, 뭐 학생, 전문직 종사자, 가정주부 등 평범한 사람들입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평범한 사람들.
예.
네. 우리나라 그 마약 중독자라고 표현을 하면 되나요?
예.
예, 예. 어느 정도나 되나요?
예, 지금 우리나라 마약류 중독자는 육십만에서 칠십만 정도 되는 걸로 추정합니다. 음, 어떤 사람은 백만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죠.
음.
어, 육십만에서 칠십만이면 전라북도 인구의 삼분의 일 정도가 됩니다.
네. 음.
전라북도 인구가 백팔십만 정도 되니까요.
음.
어, 흔히 우리가 길을 가다가, 어, 마약류 중독자를 마주칠 수 있을 정도로 참 많은 사람들이 중독되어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 그러니까 요게 확실한 게 아니고 추정인 거잖아요.
예, 추정입니다.
예. 그러니까 어, 뭔가 이렇게 좀 알려져야 이제 이 정확한 수치를 확인할 수 있는데 여전히 또 음지에서 활동하시고 중독돼 있는 분들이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요 정도 수로 이제 추정을 하고 있는데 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제 대한민국은 마약 청정지대라고 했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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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특히나 우리 전라북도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그랬죠.
예,
그런데 이제는 마약 청정지역으로 볼 수가 없다면서요.
예, 그렇습니다.
예, 좀 자세히 이야기 좀 부탁드릴게요.
예, 그동안 전북은 마약 청정 지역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죠. 어, 마약 사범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어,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마약류 문제를 별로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네.
하지만 지금은 사정이 많이 달라졌죠.
음.
어, 이천십구 년 대비 이천이십 년 전국 그 마약 사범 증가율이 약 십삼 퍼센트 정도 되는데 전북은 이십일 퍼센트 정도 됩니다.
아, 그래요?
예, 다른 지역에 비해서 어, 마약 사범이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죠.
네네.
그래서 전북은 결코 어, 마약 청정 지역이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최근에 이렇게 좀 검거가 되거나 구속이 되신 분들은 어느 정도나 되나요? 그러면 우리 전라북도 지역에서.
예, 그 전북 경찰청에 따르면, 어, 최근 삼 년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까지 전북에서 발생한 마약 사건이 삼백팔십이 건 정도 됩니다.
어.
어, 이거를 보면 삼 일에 한 건씩 마약 사범이 발생했다고 할 수 있죠.
아, 그렇군요.
그래서 굉장히 심각한 수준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 그 전국의 마약 사범 증가율이 십삼 퍼센트인데 전라북도가 이십일 퍼센트다.
예. 예.
굉장히 좀 마약 사범이 급속도로 늘고 있다. 이거 상당히 좀 충격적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심각하죠.
네네. 그 마약류와 또 마약류 범죄 뭐 이런 거 구분을 할 수 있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예, 마약류는 불법 마약류하고 의료용 마약류를 구별해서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어, 흔히 필로폰이라든지 뭐 대마초라든지 코카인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불법 마약류에 해당되죠.
음. 네.
어, 불법 마약류는 사용하는 건 말할 것도 없고 제조하든지 뭐 수입하든지 또는 판매하든지 판매를 알선하든지 하는 행위들이 전부 범죄에 해당됩니다.
네네.
어, 사용하지 않고 그냥 가지고만 있어도 범죄에 해당되죠.
네네.
어, 간혹 가다가 다른 사람 부탁으로 약물을 가지고 있다가 네, 보관만 하고 있다가 법의 처벌을 받는 그런 경우도 있죠.
그냥 보관만. 네.
잘 몰라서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네. 네네.
반면에 의료용 마약류는 본인이 의사 처방에 의해서 약국에서 조제해서 용법대로 복용하면 합법적입니다.
네.
다만 의료용 마약류도 인터넷이나 아니면 대리 처방을 받아서 구입해서 사용하면 이것도 법에 어긋나기 때문에 처벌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거죠.
음. 네.
어, 인터넷으로 약을 구입하든지 판매하는 것이 법에 어긋난다는 사실을 모르고 구입하든지 또는 판매하다가 법의 처벌을 받는 그런 딱한 경우들도 종종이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자, 매거진 초대석 오늘은 신태용 한국마약퇴치운동본부 전북본부장과 함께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어, 앞에서도 잠깐 이야기를 나눴지만 요즘은 뭐 이렇게 기사나 언론을 통해서 상당히 마약 범죄나 이런 것들이 늘었다라고 이렇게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예.
젊은 층들도 상당히 많다면서요, 요즘은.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뭐 이십 대 비중도 상당히 높은가요?
예, 높습니다.
예. 우리 전라북도의 경우 보면은 그러면 앞에서 이제 우리 주변에 흔히 이렇게 그 마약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어, 우리 일상의 주변에도 굉장히 뭐 학생, 주부 뭐 굉장히 많다 그랬는데 주로 어떤 층에서 좀 많이 발생을 하나요?
예, 예. 어, 마약류 사보면 뭐 남녀노소 연령 불문하고 다 발생할 수 있는 거죠.
예, 예. 예. 음, 그렇군요. 자, 지금 뭐 이십 년 넘게 마약류 중독자들을 상담도 하고 또 뭐 예방 강의도 하고 그러셨어요. 그런데 이제 맨 처음에 이렇게 마약의 유혹에 빠지게 되는 경로라고 할까요?
예.
요건 어떻게 보면 될까요?
예, 중독에 이르는 통로는 다양합니다.
청소년들의 경우는 인터넷이나 에스엔에스 이런 것들을 통해서 마약류 정보를 쉽게 접근하게 되고, 그때 접한 정보 때문에 호기심을 가지게 되고, 어, 호기심에 의해서 구입을 하게 되고, 구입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투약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거죠.
음. 네네.
어, 성인들의 경우는 또 자기도 모르게 투약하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모르게 투약하게 된다는 게 무슨 말씀이세요?
어, 일반적으로 필로폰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술이 취하지 않는 약, 뭐 피로회복제, 살 빠지는 약, 뭐 신경통 치료제 이런 걸로 해서 속여서 판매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네. 아. 어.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중독에 빠져드는 그런 경우도 흔히 있는 일입니다.
어, 그렇군요. 이렇게 중독에 빠지게 되면 결국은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런 지경까지 이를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음.
한번 손대면 빠져나오기는 굉장히 어렵죠.
음. 요즘은 이제 에스엔에스가 굉장히 발달을 하면서 젊은 층에서는 이 에스엔에스를 활용을 해서 굉장히 손쉽게 구하는 경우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음, 네네. 근데 이제 뭐 그 영화나 뭐 요런 곳에서 보면 그 마약범들이 등장하는 경우들이 상당히 좀 많잖아요.
예, 예, 예,
그런데 굉장히 뭐 멋지고 근사하게 생긴 배우가 이렇게 뭐 마약을 하는 장면이랄지 이런 장면들이 상당히 많이 이제 영화나 이런 곳에서 노출이 되면 그 아직 분별력이 없는 청소년들 같은 경우에는 저런 것들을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호기심을 가지게 될 것 같은데 본부장님 생각은 좀 어떠세요?
예. 예, 그렇죠. 어, 저희들도 청소년 상대로 강의를 한다든지 아니면 방송을 할 때, 어, 이게 잘못되면 호기심을 자극하는 게 아닌가 그런 염려를 굉장히 많이 하고 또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하죠.
음. 예. 네. 음.
어, 영화나 아니면 연속극 같은 경우에서는 어, 마약 범죄가 굉장히 미화되어서 나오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죠.
네.
그래서 청소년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게 되고 그 호기심이 중독으로 이어지는 그런 경우도 허다하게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앞에서 이제 저랑 이렇게 방송 시작하기 전에 캠페인 나가는 동안 이런저런 이야기를 좀 나누셨는데, 예.
예.
그 언론에서 이제 보도가 된 후에 유사 범죄도 좀 상당히 높다. 유사 범죄율도 상당히 좀 높은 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좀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좀 이야기를 좀 해주신다면요.
어, 얼마 전에 버닝썬 사건이 있었죠. 어, 그 버닝썬 사건 때 뉴스에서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하게 됐고, 어, 그때 화면들이 가리지 않고 전부 그대로 다 노출되죠.
음, 네네. 네. 음.
그렇게 해서 청소년들 호기심 가지게 되고, 어, 또 유사 범죄를 저지르게 되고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음.
일반적으로 연예인들이 어, 마약을 사용해서 뉴스에 등장하게 되면 청소년들의 범죄가 상당히 많이 늘어나는 그런 경향도 있습니다.
네. 아, 통계적으로 그렇다는 말씀이시죠.
예.
우리가 또 너무 그 상세하게 보도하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은 좀 고려를 해볼 필요가 있겠네요.
예. 방송국에서 좀 고려를 해야 되죠. 예.
네, 네. 근데 이제 말씀을 해주셨지만 마약 사범의 연령이 점점 어려진다 이렇게 들었습니다.
예.
청소년들의 마약류 남용 실태는 어느 정도라고 볼 수 있습니까?
예, 마약류 사범이 해마다 증가하고 있다는 것도 우려되는 사항이죠.
네.
어, 더 심각한 거는 마약류 사범의 연령이 점점 더 낮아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음.
이천이십 년 어, 마약류 사범 중 이십, 삼십 대의 비율이 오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아, 상당히 높네요.
예, 십 대도 일 점 칠 퍼센트 정도 돼요.
아, 네네.
그래서 어, 연령이 점점 어려지고 있다는 것, 굉장히 심각한 문제고 또 대책이 강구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뭐 재활이나 치료 이런 것들도 상당히 중요하지만 아예 처음부터 접하지 못하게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예. 뭐 예방책이라고 할까요?
예.
막을 방법 뭐가 있을까요?
예. 예, 마약류 사범이 증가하는 데는 다양한 이유가 있죠. 어, 그중 가장 큰 원인은 마약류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음.
잘 모른다는 거는 예방교육이 안 되어 있다는 이야기죠.
네, 네.
그래서 어, 예방교육을 강화하는 것, 이건 굉장히 중요하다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요즘 모든 분야에서 조기 교육이 강조되고 있죠.
네, 네.
이 마약에 대한 조기 교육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학교 정규 교육 과정에는 마약류 관련 지침 이런 것들이 없죠.
음.
어, 마약류 중독자를 줄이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정규 교과 과정에 편성해서 조기 교육을 실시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런 것들이 제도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말씀을 해주시는 도중에 생각을 해보니까 사실 저는 마약과 관련한 어떤 예방 뭐 이런 교육 받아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는 것 같네요.
그렇죠. 예, 별로 없겠죠.
네. 네. 그럼 실제 교육에 나가시면 어떤 내용들을 좀 중점적으로 교육을 해주시나요?
에, 위험성, 마약의 위험성, 또 마약의 특성, 그런 것들을 주로 강조해서 처음부터 호기심을 가지지 않게 하는 것, 그런 데 주로 초점을 맞추고 강의를 하죠.
위험성. 네. 네. 음. 네, 네. 그 마약 퇴치 운동, 요거를 이제 좀 시작하게 되신 계기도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계기가 있으셨어요?
제가요?
네, 네.
<laughs> 어, 저는 특별한 계기는 없고요.
네, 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단지 어, 제가 약학을 전공했기 때문에 어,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좀 더 사람들에게 봉사하는 데 사용해야 되겠다.
<laughs> 아, 네, 네. 네.
어, 그런 생각은 가지고 있었죠.
음.
어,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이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네, 네. 그 이제 교육을 나가시면 마약의 그 위험성, 마약 중독의 위험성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말씀을 해주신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마약의 위험성, 우리가 방송에서 이제 허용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어느 정도로 위험한지, 어떤 증상들이 좀 나타나는지 이런 걸 좀 이야기해 주실 수 있나요?
예, 예, 예. 예, 그거는 약에 따라서, 어, 다 다른데요.
네.
어, 일반적으로 그 마약류를 사용하면 자기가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쾌감을 느끼게 돼요. 요 쾌감은,
그러니까 그 어, 어느 정도의 쾌감일지 이게 잘 상상이 되질 않네요, 정말.
어, 상상할 수 없는 정도의 쾌감.
음.
그래서 이 쾌감은 양이 엄청나기 때문에 머리에서 지워지지 않아요.
네. 본부장님도 그러니까 지금 이제 마약에 중독되셨던 분들의 이야기를 토대로 이제 저한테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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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어, 지워지지 않죠.
음.
지워지지 않기 때문에 이 쾌감을 느끼기 위해서 계속해서 약을 투약할 수밖에 없게 되겠죠.
네, 네.
계속 투약하다 보면 내성이 생기게 되고, 내성이 생기니까 처음의 쾌감을 맛보기 위해서는 투약 횟수를 증가시키든지 아니면 복용량을 늘리든지 이런 일이 일어나겠죠.
아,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중독으로 집어, 접어들게 되겠죠.
음.
그래서, 어, 마약류는 우리 다른 신체 기관에 전부 문제를 일으키지만 뇌에 치명적인 손상을 일으키게 되죠.
네. 뇌 손상. 네.
그래서 어, 보통 우리가, 어, 뇌를 그 녹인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뇌를 녹인다는 표현을 쓰세요?
예, 그래서 뇌에 대한 질환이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질환이고 중독에서 벗어나기도 어렵고, 어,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게 되죠.
예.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더 강력한 어떤 그 쾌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약물을 찾고 점점 점점 더 깊은 곳으로 빠져들 수밖에 없게 되겠네요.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 마약을 딱 끊으면 뇌 손상됐던 것들이 다시 회복이 될 수 있는 건가요?
예, 회복이 될 수 있죠. 어, 보통 약물을, 음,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끊으면, 어, 손상되었던 뇌 기능들이 거의 정상으로 회복되어 가지고, 어, 정상적인 생활이 가능해집니다.
음. 네. 네.
음, 보통 한 이 년 정도 끊으면 이제 우리가, 어, 중독에서 벗어나는 과정에 들어섰다 그렇게 할 수 있죠.
아, 이 년 정도 마약을 끊으면.
예,
근데 이게 굉장히 어려운 거잖아요, 지금.
어렵죠. 어, 예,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어, 또 이 년 정도 끊었다 하더라도 이 마약류는 재발이 굉장히 잘 되는 질환이죠.
네.
그래서 또 이제 재발하게 되고 그러죠.
음. 음.
주변에서도 좀 많이 도와주는 게 필요하겠어요.
그렇죠. 예.
혼자만의 의지를 가지고서는 상당히 좀 치료가 쉽지 않은 그런 것 가운데 하나죠. 예.
그렇죠. 어, 중독에서 벗어나는 일은 굉장히 어려운 이야기, 일입니다.
예.
어, 보통 마약은 시작은 혼자 있지만 끊는 거는 개인의 의지로 끊을 수 없죠. 그래서 가족의 도움을 받아야 되고 또 주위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야 되죠. 어, 전문가의 상담도 필요하고 심하면 어, 병원 치료를 받아야 벗어날 수 있는 거죠.
음. 네네. 아, 그렇군요. 그, 하지만 뭐 이제 요거를 완전히 중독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는 그런 또 가능성은 없는 거잖아요. 벗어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벗어날 수 있는 거죠.
예, 예, 예.
예.
재활에 성공한 분들의 어떤 예를 좀 들어주신다면요.
어, 어떤 자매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이 자매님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취업을 했고, 어, 취업을 했는데 그 직장이 굉장히 열악한 환경에서 이제 직장 생활을 하게 되었죠.
네네.
스무 살 때, 음, 인터넷 채팅방을 통해서 어떤 남자를 만나게 되고 이 남자와 같이 필로폰을 투약하게 됩니다.
네.
어, 이 년 정도 계속 투약을 했죠. 이 년 정도 지난 다음에 어머님이 이 사실을 알게 되고 어머니가 경찰에 신고를 하게 돼요.
아.
그래서 초범이기 때문에 어, 이제 병원 치료를 받도록끔 검찰에서 배려를 해줬어요.
네. 예, 예.
그래서 어, 병원 치료를 받았죠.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퇴원한 다음에 다시 투약을 계속하게 됩니다.
음.
몇 년 동안 계속해서 투약, 투약을 하게 되고 어, 법의 처벌도 여러 차례 받게 되고 어, 그러다가 마지막에 갔을 때 어, 투약을 하고 환각 상태에서 검찰에 자수를 하게 돼요.
계속 받고요. 예.
이제 예, 예, 본인이 자수, 자수를 하죠.
아, 본인이 스스로요? 예. 예.
검찰에서 병원 치료를 받는다는 조건으로 기소유예를 해주게 돼요.
음.
그래서 음, 병원 치료를 받았던 거죠. 어, 병원에서 이제 그 약물 중독자들 병원에서 입원을 해 있었는데 거기서 어, 어떤 남자로부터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돼요.
네네. 어떤 이야기를 들었을까요?
만약 너가 계속 약물을 사용하면 마지막 단계에 몸을 파는 여자가 될 수밖에 없다.
네.
약을 구하기 위해서, 약값을 마련하기 위해서.
음. 음. 네네.
어, 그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되고 이제 단약을 결심하게 되죠.
네.
그래서 병원의 치료, 그 다음에 아버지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치료를 도왔어요.
네.
그렇게 해서 중독에서 벗어나게 되죠. 그래서 지금은 어, 마약류 중독자 재활치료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재활치료사로 또 활동을 하세요.
예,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중독에서 벗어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죠.
음, 그렇네요. 그, 보니까 마약 퇴치의 날이라고 있더라고요.
예, 유월 이십육일이 마약 퇴치의 날이죠. 예, 예.
예, 예. 요런 날은 어떻게 좀 제정이 된 건가요?
어, 마약이라는 게 굉장히 큰 사회적인 문제죠.
네.
그래서 어, 이 마약 퇴치의 날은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게 아니고 유엔에서 만드는 겁니다.
음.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유월 이십육일을 마약 퇴치의 날로 기념을 하고 있죠.
유월 이십육일 갔나요? 네.
단순히 기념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그 뭐 심포지엄을 한다든지 홍보 활동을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이제 행사를 하죠.
네.
해마다.
아, 그렇군요.
우리나라에서도 해마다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한국마약퇴치운동본부 전북본부에서도 뭐 유월 이십육일에 예정되어 있는 뭐 그런 행사들이나 뭐 프로그램이 좀 있습니까?
올해는 저희들은 계획이 별로 없습니다.
예, 예.
이게 코로나 때문에.
아,
<laughs>
그렇죠. 네. 자, 이제 방송 슬슬 마무리할 시간 됐는데요. 마지막으로 뭐 당부 말씀이 좀 있거나 덧붙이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해주시죠.
예, 마약류를 사용하는 것은 불법이기 때문에 법의 처벌을 받는 것은 당연하죠. 그렇지만 어, 처벌만으로 중독에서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 어, 중독자들은 중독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엄청난, 엄청난 노력을 하죠.
네.
그렇지만 어, 마약이라는 늪이 발목을 잡고 놓아주지 않아서 좌절했던 일들, 아니면 약물을 끊기 위해서 몸부림치던 그런 나쁜 기억들, 또 때로는 가족에게 폭언과 폭력을 휘둘렀던 그런 몹쓸 기억들, 손가락질, 이와 같은 아픔을 가슴에 묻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음.
우리의 관심과 배려는 중독자들이 중독에서 벗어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어, 특별한 관심을 갖자는 게 아니고 음, 몹쓸 인간, 사회에서 영원히 격리되어야 될 사람, 그런 편견을 버리고 음, 보통 사람으로 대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하면 이 사람들이 중독에서 벗어나는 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겠죠.
음.
어, 마약류 중독은 어떤 개인이나 가정, 어느 가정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문제입니다. 또 사회적인 문제고 국가적인 문제죠. 어, 우리 누구도 마약류 중독에서 예외일 수는 없습니다. 어, 우리 모두는 미래의 마약류 중독자라고 생각할 수 있죠. 어, 마약류 중독으로 고통받는 사람이 없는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어, 저희들이 노력하고 있지만 저희 힘만으로는 부족하죠.
네. 음.
어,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매거진 초대석 오늘은요, 신태용 한국마약퇴치운동본부 전북본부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자, 이 시각 자세한 도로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상황실로 가죠. 오예린 캐스터.
네, 먼저 전주 지역 공사 구간입니다. 공북로 동양아파트 사거리에서 중앙시장 오거리 방향 동양아파트 사거리 내 일 차로 막고 공사하고 있다는 최기일 통신원의 제보였습니다. 그 밖에는 이동 여건 좋은 모습입니다. 어은로 어은터널 사거리에서 근영여자 고등학교 오거리 방향 원활하게 소통되고 있고 백제대로 전주역에서 사대부고 사거리를 지나 경기장 사거리 방향 정상주행 가능합니다.
이어서 고속도로 정보입니다. 먼저 호남고속도로 천안 방향입니다. 금산사 구간 이 차로 따라 보로, 도로 보수 작업 중입니다. 반대 순천 방향 정읍 구간으로는 이 차로, 이 차로 따라 도로 보수 작업 중이고 장성 분기점 부근에서 장성 가는 길로는 이 차로 따라 시설물 보수 작업 중입니다. 지금까지 티비엔 사십오 분 교통정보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북경찰청장 이형세입니다. 초고령 사회에 진입하면서 도내 노인 교통사고 비중이 커지고 있습니다. 외출할 때는 눈에 잘 띄도록 밝은 옷을 입어주시고 길을 건널 때는 꼭 횡단보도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도가 없는 도로에선 차를 마주보고 걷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우리 모두 배려와 안전운전으로 노인이 안전한 전라북도를 만드는 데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교통사고로부터 안전한 전북, 전북경찰이 함께 하겠습니다.
이 캠페인은 전북경찰청과 함께합니다.
전라북도 교육청은 우리 아이들이 생태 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전북의 교사와 학생들은 환경 리더로서 사자의 동행 동아리 활동, 교사 연구회 활동, 그리고 마을 교육 공동체나 시민단체와 연계한 다양한 환경교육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구 살리기 실천학교와 탄소 중립 실천학교 등 교육 과정 안에서 환경 생태 교육을 어떻게 접목시켜 나갈 것인지 모색하고 있습니다. 기후 위기 시대를 고민하기 시작한 전북의 선생님과 학생들을 응원합니다.
전라북도 최초 마을버스 공영제가 완주군에서 시행됩니다. 완주군 부릉부릉 마을버스의 장점. 스물한 개 노선 삼백삼십칠 회 운행. 버스기사 직접 채용으로 친절도 향상. 마을 구석구석까지 운행. 이 모든 것을 오백 원에 누릴 수 있습니다. 완주군 공영제 마을버스가 주민을 친절하게 모시겠습니다. 이 캠페인은 교통복지 일 번지 완주군이 함께합니다.
티비엔 보이스피싱 예방 캠페인.
보이스피싱 사건 수첩. 현재 대출금보다 훨씬 저렴한 이자로 대환 대출해주겠다는 달콤한 유혹.
지금 뭐 신규 대출이나 기존 대출 상환하신 다음에 그 상환 능력 높여서 이렇게 대출 받아보신 사례가 있어서 그럽니다. 네, 지금 현재 어, 지금 중도 상환 금액이 이천칠백칠십사만 삼천삼백삼십칠 원입니다.
저금리 대환대출 피싱 사기. 넘어가는 순간 당신의 돈은 돌아오지 않습니다.